일본 보수당 당수 햐쿠타 나오키는 최근 TV 정론 프로그램에서 이시바 시게루가 미국의 관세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고 비판하며 이것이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은 중국 공산당에 대해 엄격한 조치를 취했지만 일본은 따르지 않았는데, 예를 들어 일본은 중국 군대 배경을 가진 유학생의 일본 유학을 제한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이 중국 공산당에 대해 너무 관대했기 때문에 미국은 관세 형태로 일본에 엄중한 경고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햐쿠타 나오키는 직설적으로 이 점을 이해하지 못하면 정치인이 될 자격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나오키 당수의 발언을 소개한 언론인 야이타 아키오는 일본 참의원이 칠월 이십일 절반에 달하는 백이십사 석을 재선거할 것이라며 자민당과 공명당의 집권연합이 오십 석을 얻지 못하면 참의원에서 주도권을 잃게 되어 시게루 총리가 퇴진 위기에 직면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